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전문특기병 혹시 가고 싶으신 분 집중하세요. 입영일은 9월에서 12월입니다. 모집 특기는요, 중국어 어학병 등 16개 특기입니다. 이번에는요, 어학병이 중국어 어학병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다른 어학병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연간 계획을 참고해서 확인하신 다음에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접수는요, 22년 6월 7일 화요일 14시부터 6월 13일 월요일 14시까지입니다. 입영 시기는 9월부터 12월 사이가 되겠습니다. 모집 계획을 보면요, 지금 모집 분야 나오고요, 회차, 특기명 나오고 모집 인원, 접수기간, 선발 결과, 신체검사, 면접 실기 전형평가, 선발 결과 발표 최종이 있고 입영일자 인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여기에 해당되는 것들을 자세히 보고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문 특기병은요, 각 모집하는 곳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면접 실기 전형 평가 장소들도 잘 확인하신 다음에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모집 전형 관련 유의사항 꼭 확인하시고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육군 특전병은요, 체력평가가 4월 달부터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원할 때 꼭 확인하시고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군악병 선발 계획인데요. 이거 확인하시고요. 본인이 여기에 해당되는 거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군 군악병 선발 영상평가 안내인데요. 6월 모집 7월 평가 돼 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 군종병으로 지원하시는 분들은요, 붙임문서 확인하시고 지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